찍는다고 까먹어. 엄청 맛있게 됐어, 간이.
응, 그치?
그치? 지난번 거보다 더 맛있어?
응, 더 맛있어.
아니, 이거 파는 거보다 맛있어. 이거 장사해도 되는 걸. 우리는 그게 아니고 우리는 이렇게 맛있게 하는 거 많이 하는데 파는 수단을 몰라가지고 못 파는 거지.
끔찍이 장사소리.
근데 이거 이마트에서 이런 거 가끔씩 사 먹는데 맛대가리도 없어. 이거 배워야지. 회관 가져가서.
저 양집 하나도 옆집 할머니 좀 갖다 줬다.
어머! 옆집 할머니 만두랑 갖다 줘. 만두, 만두랑. 만두 찌면은. 아버지 생강들 안 넣었어요?
생강은 안 넣었어.
마늘은?
마늘만 넣었어.
음.
마늘통에 생강 있는 거야.
응?
아, 그치.
음.
생강은 넣어야지. 엄청 맛있게 됐어. 그 집에서 이거, 이거 아버지 가끔씩 돼지 껍데기 더 준대요?
매워. 응, 매워. 많이 매워. 그래.
음, 먹고 싶으면 이제 가지러 가면 되네.
응. 아니, 막 얘기를 해야지. 만나야지.
음.
맛있죠? 응? 많이 잡어.
그건 또 뭐요?
어?
생선이야 뭐야?
아이고, 전복죽 한번 해보려고.
<laughs> 비싼 놈 그거 샀어.
전복죽. 안 싸. 요즘은 전복이 얼마나 싼데.